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술풍선을 이용해서 유니콘 만들기 해볼게요. 재료는 260 풍선 2개, 160 하나, 그리고 5인치 화이트 작은 풍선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매직도 있어야 되고요. 뭐 평소 때 쓰는 가위, 뭐 펌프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흰색 풍선을 끝에 10cm 남기고 불어서 묶어 주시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10cm 정도 남기고 묶기 전에 바람 살짝 빼주시고요. 그 다음 살짝 눌러서 시작 준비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이렇게 말하는데 첫 번째 바람 살짝 빼주고 눌러주는 이유가 이 부분에서 제일 많이 터져요. 그래서 한번 처음 시작하시기 전에 꼭 한번 눌러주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손가락 두 마디 되는 방울 하나, 두 개 만들어서 두 개를 교차 이렇게 잠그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이렇게 동물의 키 모양이죠. 그 다음 목 부분을 만들 건데요. 목은 5인치 풍선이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조금 길게 손가락 4마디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 다시 꼬집어 꼬기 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유니콘의 얼굴과 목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 다리 부분도 목보다는 조금 작게 하나, 둘 만들어서 교차 꺾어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몸통은 다리보다 조금 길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풍선으로 앞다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앞다리 크기로 뒷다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하나, 둘 만들어서 꼬아주기. 그 다음 남아있는 풍선으로 꼬집어 꼬기 하나에서 마무리. 가위를 이용해서 바람을 빼주시고요. 묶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언뜻 보면 자전거 같기도 하고 뭐 오토바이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일단 이렇게 내려놓고요. 그 다음 5인치 풍선을 자기 주먹보다 조금 작게 조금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묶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걸 꽉 잠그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밀어서 표주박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풍선이 동그랗지가 않고 길쭉하죠. 자, 여기 꼬집어고기 밑에 쪽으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감아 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유니콘의 얼굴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내려놓고요. 그 다음 다른 색 260 풍선 하나를 끝에 10cm 남기고 물어서 묶기. 그 다음 다시 꼬집어고기 있는데 이렇게 밀어 넣어서 두 바퀴 이상 감아 주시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얼굴 위에 뿔 받침으로 들어갈 거예요. 요런 정도 해서 꼬아 주시고요. 자, 요런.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긴 풍선은 뒤쪽으로 가게 위치해 주시고요. 자, 정리하면 요런 모양이 돼요. 자, 요런 모양이 되죠. 자, 그 다음 옆으로 와서 한번 눌러주시고 목 길이만큼 방울을 3개를 나누어서 목 길이만큼 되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3개. 3개를 만들어서 몸통 있는 데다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되게끔. 그 다음 다시 3개를 만들어서 하나, 둘, 3개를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길이만큼 만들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요 뒷부분은 꼬리 만들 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자, 요 정도 끊어 주시고요. 자, 요 부분은 바람을 끝까지 밀어서 자, 요런 모양이 될 건데 길이는 손 길이보다 조금 길게 만들어서 묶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잠깐 내려 놓을게요. 자, 충분히 감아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위치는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중심에 오게끔 해주시고요. 조금씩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 다음 꼬리 만들어 볼게요. 꼬리는 약간 말랑한 상태에서 이렇게 접고 접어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꺾이는 부분을 손가락을 이용해서 조금씩 눌러주시면 모양이 이렇게 각이 져요. 그 다음 꼬리를 꼬집어 밑으로 넣어서 보기 싫은 부분은 보통 이렇게 풍선 속으로 밀어 넣어 버리면 돼요. 이렇게 되게 있죠. 그 다음 뿔 만들어 볼 건데요. 뿔은 160 풍선이 있으신 분은 160으로 하시면 되고, 없으시면 260으로 하셔도 돼요. 160 풍선을 20cm 정도 불어서, 지금 제가 한 30cm 분 것 같은데 사용할 거는 20cm 정도만 불면 돼요. 자, 여기서 찐밤 정도 작게 하나 놔두시고, 작은 꼬집어 고기, 자, 요런 모양이 됐죠. 두 개를 꽈배기 꼬기를 할 거예요. 요렇게 잡고 요렇게 요런 모양이 돼요. 꽈배기 꼬기 하시고 두 개를 묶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묶어주면 자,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시고요. 자, 이렇게 꼬아서 뿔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 받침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꼬집고기에 넣고 한 바퀴만 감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되면 유니콘 모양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있죠? 눈 그리기 한번 해볼게요. 자, 꼬집고기가 위치가 뒤쪽으로 가야 돼요. 앞쪽이 아니라. 자, 이렇게 가야 되고요. 다시 감을게요. 자, 풀어주면 자, 요런 모양이 되게, 요렇게 되게 해주시고, 매직을 이용해서 눈을 그릴 건데, 전 눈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보통 요렇게 그려요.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살짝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 부분도 뭐 요렇게 그냥 살짝만 꺼주고요. 입 부분 요렇게. 그 다음 빨간색 펜이 있으시면 빨간색으로 눈 위에 이렇게 둥글게 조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볼터치 조금 넣어주면은 훨씬 모양이 이뻐져요. 자, 요렇게 유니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